안녕하세요. 트레이딩 클래스의 정교수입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 2024년 7월 25일 3시 36분이고요. 어느 때와 다를 것 없이 조정받고 있는 장에서 오늘도 단기로 챙겨갈 코인 소개해드리기 전에 어제 추천드린 주피터 짧게 체크하고 진행하겠습니다. 7월 24일 바로 어제죠. 영상과 실시간 정보방에서 타점 잡아드렸고요. parallel 채널 하단부에서 중단부까지 반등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타점 잡아드린 결과 귀신같이 10% 가까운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주피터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현재는 채널 중단부 저항 받고 내려와준 모습이고 여전히 채널 하단부의 지지를 받고 있으나 홀딩하신 분들께서는 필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입장하셔서 추후 대응 여부 실시간으로 도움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영상만 보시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시니까요. 저 정교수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과 다 함께 시장 탓하지 않고 단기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빠르게 입장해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 조정장에서 단기로 추세 살아있는 코인은 바로 리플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코인이죠. 근데 다 필요 없고 영상에서는 쉽고 짧게 차트적으로만 단기로 먹을 수 있는 구간만 포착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수익 끝까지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우선 제가 6월 18일날 아래쪽 매물대 부근에서 타점 잡아드렸죠. 말씀드렸던 것처럼 780원 매물대 넘어가고 870원 매물대까지 돌파 테스트 나오며 엄청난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시장이 전체적으로 눌리고 있음에도 저점 깨지지 않고 강력한 추세가 살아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7월 초부터 고래들의 엄청난 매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780원대 매물대를 넘어서 870원까지의 강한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870원 매물대 저항을 받고 내려왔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에서 장기 홀더분들이나 신규로 매수하시려는 분들은 너무나도 좋은 자리인 겁니다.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은 시가총액이 50조 원에 달하는 이 엄청난 코인이 매수와 매도가 꾸준하게 발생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래 매집뿐만 아니라 기관 및 세력들이 그리고 저희 같은 개미들의 물량까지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쌓인 거래량들이 소화될 경우에 매우 높은 확률로 870원 매물대 돌파 테스트는 다시금 나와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제일 많은 물량이 밀집되어 있는 1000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조정장 단기 수익의 기회 타점이 되는 것이며 1000원 이상에 몰려있던 장기 홀더분들의 경우 이번 기회에 타점을 통해서 더 이상 존버가 아닌 수익권으로 익절할 수 있으니 영상 참고하시면서 수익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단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단기 수익 시나리오는 지금까지 현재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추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대응법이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으로 공유해드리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꼭 해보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리플 단기 수익 무조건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